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서울 SK와 수원 KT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K는 연패를 당하며 2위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LG와 KT 등이 부상자가 나온 상황에서도 꾸준히 승수를 챙기는 것과 달리 어느 팀보다 큰 전력 누수를 이겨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허일영의 복귀가 다가온 건 다행이지만 김선형과 안영준이 모두 빠진 타격이 클 것입니다. 오재현이 그 기간 step up했지만 그와 워니 외에는 공격 상황에서 적극성을 보이는 선수가 없습니다. KT는 가스공사를 잡고 1위 DB를 추격했습니다. 허훈이 부상으로 인해 다시 빠진 상황이기에 고전이 예상된 후반기 초반인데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미니 슬럼프를 벗어난 하윤기가 매 경기 국내 최고의 빅 맨으로 잘해주고 있고 베스는 가스공사 상대로 29득점 10리바운드 5스틸을 기록했습니다. 신인왕 경쟁에 뛰어든 문정현이 잘해주는 점도 인상적입니다. SK는 주중 동아시아 슈퍼리그에서 준결승에 오르는 등 성적을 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팀의 부상자가 많기에 리그에서는 경기력 기복이 있습니다. 워니의 페인트존 침투를 하윤기와 베스가 협력 수비로 막아낼 것이고 문정현과 한희원이 홈팀의 외곽을 강력한 수비로 막아낼 KT가 승리할 것입니다. 수원 KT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한국가스공사와 고양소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공사는 KT 원정에서 패하고 홈으로 돌아왔습니다. 니콜슨이 32득점을 기록하긴 했지만 경기 막판 연달아 야투를 실패한 것이 아쉬웠습니다. 김낙현과 이대헌이 같이 복귀한 경기였기에 차바위를 제외한 풀전력으로 나서 승리를 노렸는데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김낙현이 27분을 소화하며 몸 상태에 문제가 없음을 증명했기에 이 경기부터 반등을 노릴 것입니다. 소노는 홈 경기에서 LG에 연패했습니다. LG 상대로 홈 연전에 나선 이번 주 일정이었는데 두 경기 모두 승리의 기회가 있었지만 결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특히 목요일 경기에서는 감기 몸살로 이정현이 빠졌음에도 11점 차로 앞서고 있었는데 리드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오누아쿠가 내외곽을 오가며 활약했고 김민욱과 김진유 등이 수비로 팀에 기여했습니다. 피지컬적으로 월등한 오누아쿠가 골밑 공격을 노릴 소노가 접전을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이정현도 감기였기에 돌아올 수 있는 원정팀입니다. 그러나 김강선과 박종화 등 소노의 외곽을 책임지는 선수들의 야투 기복이 있기에 원정에서 고전할 수 있습니다. 니콜슨이 꾸준히 25득점 이상을 해주고 있고 벨랑겔과 신승민, 김낙현이 에이스를 지원할 가스공사가 승리할 것이다. 한국가스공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서울 삼성과 창원 LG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은 지난 화요일 DB전에서 대패했습니다. 그로 인해 최근 상대한 팀들에게 모두 25점 차 이상으로 패하는 등 떨어진 경기력을 끌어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코번이 DB 상대로 야투율 85%로 25득점을 올리긴 했지만 이정현과 이원석, 이동엽 등이 여전히 부진하고 다른 선수들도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감독 사임 이후 대행체제로 가고 있는데 좀처럼 반등의 기미가 안 보입니다. LG는 소노 원정 연전을 모두 승리하고 2위로 올라섰습니다. 두 경기 모두 쉽지 않은 내용이었지만 마무리가 좋았습니다. 국대 최종 엔트리에서 탈락한 양홍석이 팀 내 최다인 16점을 기록했고 유기상과 이재도 등이 벤치에서 나와 두 자리 수득점에 성공했습니다. 마레이의 이탈 속에 새로 합류한 외인 빅 맨 이바라는 데뷔전에서 13분 동안 9점으로 안정적인 경기를 했습니다. 삼성은 레인과 코번 등 타팀에 밀리지 않는 외인 듀오를 보유했습니다. 그러나 이원석과 이정현, 김시래 등 국내 선수들이 역할을 전혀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양홍석과 이관희, 이재도와 유기상을 비롯해 나오는 선수들이 모두 제 역할을 하고 있고 외곽에서 압도할 LG가 승리할 것입니다. 창원 LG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은행과 BNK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은행은 직전 경기에서 신한은행에 패했습니다. 친정팀 상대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준 김단비가 맹활약했지만 연장 접전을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부상 여파가 있던 박지현이 후반을 거의 뛰지 못하는 등 빠져있던 공백이 컸습니다. 그래도 그 경기 이후 휴식할 시간이 있었기에 박지현의 출전이 유력하기에 연패를 피하기 위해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썸은 하나원큐 원정에서 후반 중반 동점을 만들며 연패 탈출 의지를 보여줬지만 클러치 순간을 내주고 패했습니다. 무빙 스크린으로 퇴장당한 김한별이 빠진 것이 아쉬웠고 이소희와 안혜진의 3점 슛도 림을 외면했습니다. 진안과 이소희가 잘해준 것과 달리 한엄지를 비롯한 롤 플레이어들의 득점이 없었던 것도 아쉬웠습니다. 썸은 어느 팀과 비교해도 밀리지 않을 수 있는 베스트5를 보유했지만 벤치에서 나와 5득점 이상을 해줄 선수가 없습니다. 박성진과 김정은 등에게 기대해야 하는데 그들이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단비가 공수를 조율할 우리은행이 경기를 가져갈 것입니다. 우리은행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